무기는 길한 것이 아니라 불길한 도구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군자는 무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쩔 수 없이 쓸 때에도 조용히 담담히 써야 합니다. 이겼다고 기뻐해서는 안 됩니다. 전쟁을 기쁜 일로 여기는 사람은 사람을 죽이는 일을 즐기는 자입니다. 그런 사람은 세상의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좋은 일은 왼쪽에서 시작되고 나쁜 일은 오른쪽에서 시작된다고 하니 장군도 상례처럼 엄숙히 자리를 잡고 슬픔의 자세로 전투를 마주해야 합니다. 많은 생명을 죽인 뒤에는 애도하며 울어야 하고 승리를 거둔 날에도 마치 상가처럼 조용히 맞이해야 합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전쟁은 축하의 대상이 아닙니다. 싸워야 할 때라도 마음은 고요하고 슬퍼야 합니다.